오늘은 써브텍 IoT 앱에서 순서 바꾸기, 등록되어 있는 기기의 순서 바꾸기 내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써브텍 IoT 앱을 실행시켜 주시고, 실행시키시면 로그인이 되어 있는 화면이라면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는 현재 5대의 와이파이 조절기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 5개의 조절기를 한번 순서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순서를 바꾸고자 하는 조절기를 길게 클릭을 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고, 다시 여기서 길게 눌러서 원하는 위치로 끌어다 당깁니다. 이렇게, 그리고 전 또 2번을 이렇게, 3번을 이렇게, 4번, 5번 이렇게 순서를 다 바꾸고 나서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화면에서 순서가 딱 바뀌게 됩니다. 이상 오늘은 순서 바꾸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